청문회는 시작도 안했는데 칼럼과 저서 논란의 쟁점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청문회 시작도 안 했는데 여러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장관급 중에서는 장관급이 장관 내각은 17명에다가 추가 금융위원장까지 포함하면은 아직 내정이 안 된 사람이 장관 2사람에다가 금융위원장 3사람인데 청문회를 지금 여러 번 했지만 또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9사람이 되거든요. 장관급에 기다리고 있는데. 그런데 지금 언론이라든가 이쪽 저쪽 정당들에서 나오고 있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데요. 뭐 조대엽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 음주운전 전력이 공개가 됐고 사실로 확인이 됐는데 과연 이것이 용인될 수 있는 수준인가? 추가로 지금 임금체불 문제는 확인된 건 아니고 의혹으로 제기되고 있는 거고요. 안경환 법무부 장관 후보자 그동안에 칼럼도 많이 쓰고 책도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그동안에 칼럼과 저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 서로 다른 해석들이 있습니다. 아주 비판적으로 지적하는 쪽도 있고 전체 맥락을 읽어보면 아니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무엇이 과연 중요한 쟁점이고 쟁점이 될 만한 것인가에 대한 패널들의 의견을 듣기로 하고요. 관련 자료를 화면으로 더 보죠.
과거 제 저서 중에
예, 예.
성매매를 했던 표현들이 일부 좀 문제가 됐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예, 거기에 대한 입장을 좀 어떠신가요?
종합적인 내용을 읽어보신 독자의 판단에 맡기고요. 상세한 저의 입장은 청문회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고한 글에 보면은 뭐 다운 계약서 작성이나 음주운전을 했다 뭐 이런 글을 쓰시기도 했는데 뭐 이 부분은 청문회 때 어떻게
그 말씀도 마찬가지로 제가 청문회 때 의혹이 있으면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뭐 성인식에 있어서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식의 비판도 있는데 그런 부분도.
그 부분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노동 관련 논문도 많이 쓰고 조직 관리도 잘하고 뭐 모든 걸 갖추면 좋겠죠. 그러나 국가경영이라고 하는 게 또 학술적인 논문 쓰는 것하고는 다른 차원 아니겠습니까? 한신이 전쟁에는 아주 천재지만은 직접 칼 들고 뛰어들면은 몇 명 쓰러뜨리겠습니까? 잘못을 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그동안 깊이 반성하고 살아왔고 또 그런 것들을 국민들께 진심으로 표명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 안경환 법무부 장관 후보자 관련 얘기인데요. 아직 구체적인 인사청문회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저런 논란이 되고 있고 또 서로 다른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무엇이 쟁점이 될 것이고 살펴봐야 될 대목인가, 여기에 대한 패널들의 의견 쭉 듣고 가겠습니다. 서정욱 변호사.
저는 이게 지금 쟁점은 바로 이게 그 악마적인 발췌 편집이냐 아니면 이게 부적절한 성적 발언이냐 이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
예.
근데 저는 여기서 주목하는 게 편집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편집이라는 건 완전한 허구는 아니잖아요. 뭔가 이게 편집에는 뭔가 그 글 구절이 있으니까 악마적으로 편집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따라서 이게 저는 편집의 원인 제공 책임은 피할 수 없다.
예.
이렇게 보이고요.
예.
그다음에 정의당, 항상 찬성했던 정의당조차 정말 이게 여성간의 문제가 있다. 이런 이제 비판 여론이 있거든요. 이게 상당히 변수가 돼서 좀 더 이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양문석 이사장.
예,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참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그 회피하기에 어려운 사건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한 그 대응 방법이 이제는 필요하다고 보는데 인정하고 사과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개혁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비전을 그 표시하면서 그 부분들 흠결보다는 나의 능력, 나의 비전, 그리고 국민이 원하는 검찰에 대한 그 개혁의 그 정도와 강도 이러한 부분들로 논의를 그 풀어가는 게 올바른 방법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네, 이재경 교수.
예, 이 안경환 후보자가 서울대 교수하시고 지금 명예교수인데 69, 70 정도의 나이십니다. 근데 주변 그 교수들이 가까이서 대화하고 평한 내용이 지금 보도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분이 되게 인문학적 소양이 깊은 분입니다. 법과 인문학 이런 부분도 강의를 하시고 그랬다고 하고요.
예, 문학적 스타일이 상당히 글도 강하게 쓰죠.
예, 그래서 좀 총체적으로 그간의 삶 전반을 좀 놓고 좀 검토해야 되고, 저도 사실은 몇몇 단어는 처음에 발췌된 부분은 충격받았는데 책은 다 안 읽어봤습니다만은 주요 언론들의 다 이렇게 서평을 그 당시 걸 좀 보고, 그리고 인터뷰한 내용을 제가 한번 그 당시 인터뷰 작년 11월에 나온 인터뷰를 봤을 때 이 부분은 원래 이분이 어제 설명한 대로 좀 전체적으로 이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에서 남성 지배 체제 아래서 여성의 성이 억압되고 착취받고 있다고 하는 부분을 이 문제 제기를 하는 과정에서 본인의 직접적인 표현이 아닌 다른 부분을 끌어들이긴 했는데, 저는 좀 그 표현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저도 거부감 느끼는 표현들이 있는데, 그러나 전체적인 맥락을 좀 봐야 되고 청문회에서 본인이 설명하겠다고 했으니까 청문회를 보고 국민이 판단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맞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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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청문회까지 일단 두고 보자라는 주장이네요. 정기남 소장.
예, 그 뭐 중복되는 걸 좀 피하기 위해서요. 어쨌든 지금 현재 국정 운영에 가장 적극적이고 협조적인 저는 정의당에서 논평이 나왔다.
예.
기본적으로 이 지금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어떤 그 성의식이랄까 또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고 나왔는데 그런 부분이 좀 부담이 될 거로 보여지고요. 저는 청문회 요즘 지금 뭐 잣대를 좀 공직 후보자의 청문회 잣대를 좀 낮춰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논의가 있었을 때 2014년인데요. 우리 안경환 그 당시에는 뭐 교수였을 것 같은데요.
절대로 옳지 않은 일, 뭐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
예.
저는 자, 이번에 문제 제기되고 있는 여러 가지 의혹과 또 오해라면 저는 그 청문회장을 통해서, 청문회를 통해서 진정으로 사과할 일 있으면 사과하는 그런 좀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이 과정에서 지금 뭐 우리 후보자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조대엽 후보자까지 포함해서 과연 지금 조국 민정수석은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지, 왜 내놓는 후보마다 점점 흠결 없는 후보가 한 명도 없어요.
예. 예.
조국 민정수석의 역할을 한번 묻는 것으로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인사검증 책임을 지고 있는 민정수석, 또 인사수석도 물론 있긴 하죠. 황장수 소장.
저는요, 이분이 그 남자란 무엇인가 하는 책에서 자꾸 성적인 문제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것보다 더 문제는, 뭐 그 문제는 저는 예술적인 표현을 하다가 그리 됐다라고 이야기하면 뭐 그렇다 칩시다. 그런데 셰익스피어 섹스 어필, 이분 자꾸 그 섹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들어간지 모르겠는데요. 그 책에서 이 국가 간에 대해서 이중국적 문제를 아들한테 이야기하는 부분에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조국으로 섬기도록 강요받게 되겠지만은 아메리카 또한 너에게는 또 하나의 조국이 된다. 그러면서 미국이라는 조국은 너에게 충성을 해서 강요하지 않는다. 굳이 한국의 너의 조국이라고 고집하지 않겠다.
예.
조국 대신 타국에서 이렇게 사회적 삶 대신 개인적인 삶을 동경해 살아라. 이런 표현을 쓴 부분에 대해서요.
예.
이거는 장관 후보자로서 국가를 바라보는 관점에 있어서 개인이라면 모를까 공적인 인물로는 문제가 좀 심각한 거 아닌가. 저는 이 대목을 가지고 논란을 벌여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김광덕 부장.
예, 저는 그 장관들의 검증 과정에서 동일 잣대를 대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법무장관은 또 사람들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좀 바른 생활, 뭔가 이 법을 지키는 모범을 지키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또 주문이 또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해당 부처에 따른 특성이 또 있다.
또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래서 그런 바른 생활 사나이나 바른 생활 여성이 돼야 또 바람직한 거 아닌가. 그런데 근데 이분은 보니까 저도 평소에 보면 굉장히 이미지가 좋은 분으로 생각을 했는데 다 지금 논란이 되는 거는 분명한 거는 좀 솔직한 것 같아요. 본인이 다 쓴 내용에서 지금 비롯된 거예요. 본인이 글을 쓰거나 본인이 고백하거나. 근데 그중에 지금 대표적인 게 저서에서 이야기한 거, 지금 뭐 일일이 그 표현들이 지금 심한 게 많아가지고 다 소개하기 그런데 예를 들어서 사내는 소개하기도 그렇습니다만 예비 강간범, 계집은 매춘부 뭐 이런 식의 표현들이라든가 거두절미했습니다마는 그런 여성 비하 논란, 또 일부에서는 그 매춘을 합리화한 거 아니냐라는 논란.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후보자는 남성 지배체제의 문제를 제기한 거다.
예.
전체 맥락은 그런 거다라고 하니까 한번 전체적으로 잘 읽어봐야겠습니다만은 하여튼 그거는 판단을 하시는 거고요.
네.
또 하나는 본인이 다운 계약도 하고 나는 음주운전 회복도 있고 논문 중복 게재도 한 적이 있다라고 고백을 한 부분. 그다음에 최근에 또 나온 거로서 이제 재산이 최근 8년 사이에 두 부부가 10억가량 재산이 증가한 거 어떻게 이렇게 재산이 빨리 증가했느냐 하여튼 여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하여튼 본인이 잘 이번 청문회를 거치면서 잘 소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일단 뭐 여러 가지 쟁점을 내걸었는데요. 그 책 관련해서는 후배 교수인 서울대학 법대 후배 교수인 한인섭 교수가 맥락을 보면 오히려 의도가 반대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좀 보긴 했었는데 조금 표현 방식이 문학적인 표현을 하기 때문에 위태위태한 부분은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이런 과정들은 청문회 과정을 거치면서 좀 더 정확하게 본인의 입장도 듣고 하면서 아마 정리가 되고 거기에 따른 여론도 형성되고 그때 아마 결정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는 겁니다. 청문회는 시작도 안 했는데 칼럼과 저서 논란의 쟁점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청문회 시작도 안 했는데 여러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장관급 중에서는 장관급이 장관 내각은 17명에다가 추가 금융위원장까지 포함하면은 아직 내정이 안 된 사람이 장관 2사람에다가 금융위원장 3사람인데 청문회를 지금 여러 번 했지만 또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9사람이 되거든요. 장관급에 기다리고 있는데. 그런데 지금 언론이라든가 이쪽 저쪽 정당들에서 나오고 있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데요. 뭐 조대엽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 음주운전 전력이 공개가 됐고 사실로 확인이 됐는데 과연 이것이 용인될 수 있는 수준인가? 추가로 지금 임금체불 문제는 확인된 건 아니고 의혹으로 제기되고 있는 거고요. 안경환 법무부 장관 후보자 그동안에 칼럼도 많이 쓰고 책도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그동안에 칼럼과 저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 서로 다른 해석들이 있습니다. 아주 비판적으로 지적하는 쪽도 있고 전체 맥락을 읽어보면 아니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무엇이 과연 중요한 쟁점이고 쟁점이 될 만한 것인가에 대한 패널들의 의견을 듣기로 하고요. 관련 자료를 화면으로 더 보죠.
과거 제 저서 중에
예, 예.
성매매를 했던 표현들이 일부 좀 문제가 됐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예, 거기에 대한 입장을 좀 어떠신가요?
종합적인 내용을 읽어보신 독자의 판단에 맡기고요. 상세한 저의 입장은 청문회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고한 글에 보면은 뭐 다운 계약서 작성이나 음주운전을 했다 뭐 이런 글을 쓰시기도 했는데 뭐 이 부분은 청문회 때 어떻게
그 말씀도 마찬가지로 제가 청문회 때 의혹이 있으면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뭐 성인식에 있어서 문제가 있다 뭐 이런 식의 비판도 있는데 그런 부분도.
그 부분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노동 관련 논문도 많이 쓰고 조직 관리도 잘하고 뭐 모든 걸 갖추면 좋겠죠. 그러나 국가경영이라고 하는 게 또 학술적인 논문 쓰는 것하고는 다른 차원 아니겠습니까?
한심이 전쟁에는 아주 천재지만은 직접 칼 들고 뛰어들면은 몇 명 쓰러뜨리겠습니까? 잘못을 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그동안 깊이 반성하고 살아왔고 또 그런 것들을 국민들께 진심으로 표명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 안경환 법무부 장관 후보자 관련 얘기인데요. 아직 구체적인 인사청문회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저런 논란이 되고 있고 또 서로 다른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무엇이 쟁점이 될 것이고 살펴봐야 될 대목인가, 여기에 대한 패널들의 의견 쭉 듣고 가겠습니다. 서정욱 변호사.
저는 이게 지금 쟁점은 바로 이게 그 악마적인 발췌 편집이냐 아니면 이게 부적절한 성적 발언이냐 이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
예.
근데 저는 여기서 주목하는 게 편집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편집이라는 건 완전한 허구는 아니잖아요. 뭔가 이게 편집에는 뭔가 그 글 구절이 있으니까 악마적으로 편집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따라서 이게 저는 편집의 원인 제공 책임을 피할 수 없다.
예.
이렇게 보이고요.
예.
그다음에 정의당, 항상 찬성했던 정의당조차 정말 이게 여성관의 문제가 있다. 이런 이제 비판 여론이 있거든요. 이게 상당히 변수가 돼서 좀 더 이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양문석 이사장.
네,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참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그 회피하기에 어려운 사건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한 그 대응 방법이 이제는 필요하다고 보는데 인정하고 사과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개혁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비전을 그 표시하면서 그 부분들 흠결보다는 나의 능력, 나의 비전, 그리고 국민이 원하는 검찰에 대한 그 개혁의 그 정도와 강도 이러한 부분들로 논의를 그 풀어가는 게 올바른 방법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네, 이재경 교수.
예, 이 안경환 후보자가 서울대 교수하시고 지금 명예교수인데 69, 70 정도의 나이십니다. 근데 주변 그 교수들이 가까이서 대화하고 평한 내용이 지금 보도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분이 되게 인문학적 소양이 깊은 분입니다. 법과 인문학 이런 부분도 강의를 하시고 그랬다고 하고요.
예, 문학적 스타일이 상당히 글도 강하게 쓰죠.
예, 그래서 좀 총체적으로 그간의 삶 전반을 좀 놓고 좀 검토해야 되고, 저도 사실은 몇몇 단어는 처음에 발췌된 부분은 충격받았는데 책은 다 안 읽어봤습니다만은 주요 언론들의 다 이렇게 서평을 그 당시 걸 좀 보고, 그리고 인터뷰한 내용을 제가 한번 그 당시 인터뷰, 작년 11월에 나온 인터뷰를 봤을 때 이 부분은 원래 이분이 어제 설명한 대로 좀 전체적으로 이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에서 남성 지배 체제 아래서 여성의 성이 억압되고 착취받고 있다고 하는 부분을 이 문제 제기를 하는 과정에서 본인의 직접적인 표현이 아닌 다른 부분을 끌어들이긴 했는데, 저는 좀 그 표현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저도 거부감 느끼는 표현들이 있는데, 그러나 전체적인 맥락을 좀 봐야 되고 청문회에서 본인이 설명하겠다고 했으니까 청문회를 보고 국민이 판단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맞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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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청문회까지 일단 두고 보자라는 주장이네요. 정기남 소장.
예, 그 뭐 중복되는 걸 좀 피하기 위해서요. 어쨌든 지금 현재 국정 운영에 가장 적극적이고 협조적인 저는 정의당에서 논평이 나왔다.
예.
기본적으로 이 지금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어떤 그 성의식이랄까 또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고 나왔는데 그런 부분이 좀 부담이 될 거로 보여지고요. 저는 청문회 요즘 지금 뭐 잣대를 좀 공직 후보자의 청문회 잣대를 좀 낮춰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논의가 있었을 때 2014년인데요. 우리 안경환 그 당시에는 뭐 교수였을 것 같은데요. 절대로 옳지 않은 일 뭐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
예.
저는 자 이번에 문제 제기되고 있는 여러 가지 의혹과 또 오해라면 저는 그 청문회를 통해서 진정으로 사과할 일 있으면 사과하는 그런 좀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이 과정에서 지금 뭐 우리 후보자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조대엽 후보자까지 포함해서 과연 지금 조국 민정수석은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지 왜 내놓는 후보마다 점점 흠결 없는 후보가 한 명도 없어요.
예. 예.
조국 민정수석의 역할을 한번 묻는 것으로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인사검증 책임을 지고 있는 민정수석, 또 인사수석도 물론 있긴 하죠. 황장수 소장.
저는요, 이분이 그 남자란 무엇인가 하는 책에서 자꾸 성적인 문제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것보다 더 문제는 뭐 그 문제는 저는 예술적인 표현을 하다가 그리 됐다라고 이야기하면 뭐 그렇다 칩시다. 그런데 셰익스피어 섹스 어필, 이분 자꾸 그 섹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들어간지 모르겠는데요. 그 책에서 이 국가 간의